온유하우스에서 전하는 거룩한 삶을 꿈꾸는 레위기 묵상 일월 이십팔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이십 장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레위기 묵상의 제목은 나는 영적인 순결함을 지켜가고 있습니까? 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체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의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최근에 부쩍 예능에서 점을 보거나 무당을 찾아가는 프로그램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 재미로 점을 보거나 무당에게 상담을 하는 것 같지만 이런 유행에는 우리들 안에 공허함과 불안함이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공허함과 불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공허함과 불안함의 빈틈을 점이나 무속신앙이 예능 프로그램과 같은 가벼운 형태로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때로는 상처 입은 나를 위로해 주는 것처럼, 때로는 불확실한 미래를 알려주는 것처럼 우리에게 접근해 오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이런 무속신앙을 경계감 없이 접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런 모든 유행 뒤에는 악한 영의 역사가 있으며 이런 악한 영의 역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 장은 앞에서 언급한 레위기 십구 장의 애굽과 가나안의 풍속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별되어야 할 여러 종교적 행위와 성적인 풍습들을 언급했지만 여기서는 이런 행위와 풍습을 따랐을 때 어떤 처벌을 받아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에서 가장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구절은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반드시 죽여야 할지니라 또는 불사르라는 말입니다. 이런 행위와 풍습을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철저하게 끊어낼 것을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중 첫 번째는 당시 가나안에서 유행했던 몰렉에게 아들을 바치는 우상 숭배입니다. 이 풍습은 후에 열왕기에도 언급될 정도로 오랫동안 가나안 땅 전체에 퍼져 있던 토속신앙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아들을 바치는 끔찍한 행위를 넘어 이 과정에서 조상의 영이나 신들의 영을 불러 그들과 접신을 하는 극심한 영적인 타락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단순히 잘못된 풍습이 아니라 영적인 혼탁함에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내어주는 행위였습니다. 우리가 재미로 보는 점이나 흥미로 참여하는 무속신앙 또는 집안의 관습이라고 참여하는 제사 등은 단순히 하나의 풍습이나 문화가 아닙니다. 이런 풍습의 배후에는 악한 영을 숭배하고 그 영과 접신을 하는 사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이런 풍습이나 행사에 동참할 때 나의 영이 악한 영과 교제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육체적 타락과 함께 하나님이 금하시는 영적인 타락의 한 부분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은 이런 행위와 풍습에서도 자신과 자신의 가족의 영혼을 구별하여 순결하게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또한 세상에서 구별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 해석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이십 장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을 나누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레위기 십구 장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오늘 읽은 레위기 이십 장은 십구 장의 내용을 반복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종교적 풍습이나 성적인 타락, 잘못된 세상 문화에서 구별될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어제 레위기 십구 장이 단순히 구별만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이십 장의 특징은 이런 구별된 삶을 살지 않았을 때 어떤 처벌을 내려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처벌이 현대인인 우리들이 듣기에 껄끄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에서는 이런 가나안의 풍습이나 행위를 따르는 사람들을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과정에서 돌로 쳐 죽이거나 불로 태워 사르라고 명령하십니다. 너무나 끔찍한 명령이죠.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명령을 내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만큼 철저하게 가나안의 우상숭배와 성적인 타락의 문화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몰렉에게 아들을 바치는 행위에 대해서 철저히 금합니다. 지금 우리의 시각으로 아들을 불태워서 몰렉에게 드리는 제사는 생각할 수도 없죠. 그러나 그 당시 가나안에서는 이것이 매우 유행하는 풍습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레위기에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셨어도 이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풍습은 사사시대를 거쳐 왕정시대까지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만큼 이 우상숭배의 풍습이 가나안에 뿌리 깊게 내려져 있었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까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미리 이것들을 강력하게 차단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몰렉에게 아들을 준다는 것은 단순한 인신공양을 넘어서 몰렉에게 아들을 바칠 때 조상의 영들이 자신에게 와서 앞날을 예언해 주거나 또는 어려운 상황에서 자신을 극복하게 해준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래서 극박한 상황, 어려운 상황에서는 특히 이런 제사를 드리며 이런 영적인 교접을 통해 도움을 받고자 했습니다. 사실 모든 우상 숭배에는 이런 배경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문화와 풍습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모든 우상 숭배의 배후에는 악한 영을 불러서 그 영과 영적인 교감을 누리고자 하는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명절에 드리는 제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조상을 숭배하는 제사처럼 보이지만 그 제사의 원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런 제물을 드릴 때 조상신이 그 자리에 와서 음식을 먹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과 영적 교제를 누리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통해서 조상신이 자신들을 축복하고 모든 불운이나 액운으로부터 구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신앙적으로 보았을 때는 영적인 혼합과 타락의 과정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제사나 무당이 굿하는 것, 점을 보는 것에 참여할 때가 있습니다. 점을 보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냥 우연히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점을 볼 때 세상신이 그 사람에게 접신해서 궁금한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악한 영과의 교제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성적인 순결함을 지켜감과 동시에 영적인 순결함도 지켜가라고 오늘 말씀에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시대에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에서 나의 영적인 순결함을 지켜가고 있습니까? 특별히 이제 구정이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혹시나 그동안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이런 풍습에 동참했던 성도들이 있다면 남은 한 달 기간 동안 깨어서 기도하며 이런 풍습에서 자신과 자신의 가족의 영을 순결하게 지키도록 결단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점점 영적으로 혼탁해지는 이 시대와 세대들을 위하여 더욱 깨어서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내가 아무런 생각 없이 점이나 무속신앙 등에 동참했던 부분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지금 나의 영을 혼탁하게 하는 습관이나 행위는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세상에서 육체적인 순결뿐만 아니라 영적인 순결을 지켜갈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레위기 이십 장을 묵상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단순한 육체적인 순결뿐만 아니라 영적인 순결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이 타락한 가나안 문화 속에서 자신의 영혼과 신앙을 순결하게 지켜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풍습과 우상숭배를 단호하게 끊어버릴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주님, 이 시대가 점점 영적으로 혼탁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자신의 영혼과 육체를 더럽히지 않으며 순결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은혜를 오늘 레위기 묵상에 동참하는 모든 심령들과 그들의 가족과 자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